아이돌 여자 아이들의 멤버인 슈화. 그녀는 이천 년 일월 육일 생으로 대만 국적입니다. 최근 무대 공연 중 노출 사고로 인해 곤혹을 겪고 있는 그녀. 그녀의 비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슈화는 어릴 때부터 줄곧 집에만 있는 집순이었습니다. 가정환경이 엄격했던 것이 그 이유였는데요. 이 때문에 슈화는 집에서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라곤 티비를 보는 것이었습니다. 티비를 많이 본 영향 때문인지 슈화는 배우의 꿈을 키우게 되었고 화강예술학교에 입학하였지만 중학생 시절 당시 유행하던 케이팝의 영향으로 친구들과 케이팝 댄스를 따라하다 가수에 흥미가 생겨 가수로 데뷔하게 되었습니다. 대만 공개 오디션을 통해 큐브 엔터테인먼트 연습생으로 합류하게 된 슈화는 오디션 당시 흰 티셔츠에 바지를 입고 생얼로 오디션을 보았다고 하네요. 연습생 합류 후 데뷔까지의 기간은 일 년 반으로 비교적 짧은 편인데요. 큐브에서 노력하는 의지를 보이고 발전 가능성이 보이는 멤버를 일단 데뷔시킨 후 점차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컨셉으로 밀었기 때문입니다. 연습생 슈화는 본인의 부족한 실력 때문에 데뷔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불안감을 느꼈고 항상 연습실에서 밤늦게까지 혼자 남아서 연습을 계속했습니다. 연습실에서 가장 늦게 나가는 사람을 꼽아달라는 질문에 여자 아이들의 멤버들은 슈화를 꼽았으며 슈화는 하루에 여덟 시간씩 연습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정규 일집의 녹음 당시에는 너무 잘하고 싶은 마음에 울기도 했었다고 같은 여자 아이들 멤버인 소연이 말했었습니다. 이러한 연습의 결과로 지금까지 발표된 노래와 무대에서 슈화가 보여준 음색은 쨍한 고음과 몽환적인 중음, 저음까지 모두 훌륭하게 소화해내고 있으며 컨셉에 맞춰 음색을 바꾸는 노련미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아 아이들의 음악은 스펙트럼이 넓다고 평가받고 있는데요. 슈화는 이러한 각곡의 분위기에 따라 음색을 바꾸며 팀 브랜딩에 많은 기여를 했으며 최근 타이틀곡에서는 멤버 소연 다음으로 파트 분량 이 위를 차지하고 있죠. 슈화는 여자 아이들에서 미형과 더불어 비주얼 담당 멤버로 손꼽힙니다. 연습생으로 합류할 당시 회사 내에서는 미모의 여자아이가 들어왔다라는 소문이 파다하였으며 모두 기뻐하는 분위기였다고 하죠. 슈화는 새하얀 피부를 가지고 있으면서 인상이 세 보이지 않고 청초한 분위기를 풍긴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슈화를 실제로 본 사람들은 밀가루 같았다나 도화지 같았다라고들 하며 슈화의 하얀 피부에 대해 가장 큰 인상을 받는 것 같습니다. 또한 큰 눈과 함께 얇은 겉 쌍꺼풀이 있으며 긴 검은 머리가 잘 어울리는 전형적인 동양 미인형으로 손꼽힙니다. 이러한 자신감 때문인지 티비에서도 민낯으로 자주 다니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슈화는 팀 내 두 번째로 단신이며 그녀의 키는 백육십일 센티미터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긴 다리와 완벽한 비율로 키가 백칠십 센티미터 정도 되어 보인다는 의견이 많죠. 이 때문에 슈화는 하이웨스트 바지나 롱스커트를 즐겨 입습니다. 슈화는 술에 취하면 술을 계속 마신다고 합니다. 본인뿐만 아니라 다른 멤버들에게도 계속 술을 권하는 스타일이라고 하네요. 하지만 주량은 크게 센 편이 아니며 멤버들 중에서도 가장 술을 못 마신다고 합니다. 티비의 한 프로그램에서 슈화는 와인을 한 잔 마시자마자 바로 물을 마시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슈화는 어릴 적 두 번이나 물에 빠져 죽을 뻔한 경험이 있었기에 물 공포증이 있습니다. 개인 방송에서도 강과 바다에 대한 공포증도 있다고 밝혔었으며 한 뮤직비디오 촬영 당시 멤버들이 수영장에서 노는 장면을 촬영하고 있는 동안 슈화는 호텔에서 잠을 자고 있었다고 합니다. 청초하고 차분한 인상과 달리 팀 내에서 사실 가장 엉뚱하고 사차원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멤버들에게 장난을 많이 치며 팀 내 막내지만 본인보다 언니인 멤버들에게도 스스럼 없이 장난을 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죠. 또한 흥분하면 목소리가 많이 커지는 모습도 볼 수 있는데요. 고막 파괴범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입니다. 성격이 사차원이고 엉뚱한 탓에 팀 안에서 개그 캐릭터로 이미지가 잡혔지만 그녀의 말투와 사차원 캐릭터를 귀엽다고 생각하는 평가가 오히려 더 많아졌습니다. 최근 무대 노출 사고로 인해 마음고생이 심할 텐데요. 노래, 춤, 비주얼 모두 탑급인 슈화. 어서 빨리 잊어버리고 밝은 모습으로 지금처럼 계속 왕성한 활동하길 응원합니다.